파스퇴르 칠월 세 번째 실험교실 풍력발전의 원리. 풍력발전의 원리는 초등학교 육 학년 에너지와 생활에 관계된 실험입니다. 자동차나 기계장치는 전기나 기름 등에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식물은 햇빛을 받아 스스로 양분을 만들어 에너지를 얻습니다. 동물은 다른 생물을 먹고 에너지를 얻습니다. 자동차는 어떤 에너지를 사용하나요? 자동차는 전기나 석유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식물은 어떻게 에너지를 얻나요? 식물은 태양빛을 받아 스스로 에너지를 만듭니다. 동물은 어떻게 에너지를 얻나요? 동물은 다른 생물을 먹거나 동물을 먹어 에너지를 얻습니다. 전등은 전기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바꾸어 우리 생활에 이용합니다. 이렇게 에너지의 형태가 바뀌는 것을 에너지의 전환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에너지의 전환을 이용하여 다양한 에너지를 우리에게 필요한 형태의 에너지를, 에너지로 바꾸어 이용하고 있습니다. 전동기는 영구자석과 에나멜선으로 만들어집니다. 에나멜선에 전기가 흐르면 전자석이 되어 영구자석과 밀고 당기는 힘이 작용하여 전동기는 회전하게 됩니다. 반대로 전동기가 회전하면 전기가 만들어지는데 이를 발전기라고 합니다.